아니 알스님 어디 갔다 왔길래? 에? 나 방송 안 보고 있어서? 편의점 갔다 왔고요. 아, 아무튼 유하 치쇼.
강제야 강제? 저거는 강제로 유아라 유아라 하는 거네. <laughs> 강제잖아 저거는. <laughs>
<laughs> 강제 강제 유하다.
어?
오. <laughs>
시야 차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되겠다. 네온 아래 쌈판 하자. 어?
제거 완료.
두 명이 희생됐어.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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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근데 오마이.
설치 완료.
에이스!
어. 어 오퍼. 오퍼를 뭐?
어딜서? 어이? 딱으로 가는 건지 모르겠다야.
어 제트 봐라.
제압 완료.
드랍했다.
한 명 남았습니다.
Jett should also be there, Neo.
없는데? 뒤잖아 이씨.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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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러쉬 무조건 나올 거다 얘.
네 상대는 나다.
아 하필 나냐?
저리 꺼져.
꺼져. 아 그나저나 우리 요루 대단해. 이씨 나 피 일이야 진짜. <laughs>
오. 오.
이 길이야.
미친은 나 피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오? 나 못 가겠어요.
Um, uh, uh, catwalk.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가자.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어, 핸들이 되게 안쪽에 있네. 어, 핸들이 되게 안쪽에 있어. 아니, 핸들이랜다. 페달. 오, 오, 미쳤어.
님?
리얼 미쳤어.
이거 봐봐요.
리얼 접지로 뭐야?
이것? 야, 미친놈.
아니, 아니, 이거는 너가 코너를 너무 잘못 돌고 있는 거야, 너가.
부서지고 난리가 났네.
오씨.
어어어어.
어?
오.